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밀리터리 캠핑 시작할게요. 방송 키기 전에 싹 다 준비해놨습니다. 짜잔! 어제 거금을 들여서 요거 하나 사왔죠. 이거 연발이에요. 연발. 김윽박이의 밀리터리 캠핑 첫 번째 사격입니다. 사격. 준비의 왕. 사격 전에 피알아이 해라고? 죄송합니다. 취사병이라 피알아이가 뭔지 몰라요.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요? 사격 안 해본 거 아니냐고? 야, 취사병은 이 새끼야. 저기 그 사격장에 국자 들고 가, 새끼야. 취사병도 피알아이는 다 한다고. 피알아이가 뭐지? 아, 사격 자세 잡는 게 피알아이라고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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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 쓰지 마. 자식들 자꾸 까불고 있어. 내가 앰뷸런스 운전병이지만 사격은 맘. 야, 빠꾸야, 너 앰뷸런스 운전병이야? 아, 너 군대 갔다 왔다 하지 마라. 나처럼. 요즘 장난감 왜 이렇게 좋아? 연발로 해볼게요. 연발. 대한민국은 내가 지킨다.
총 쏠 줄이나 아니야. 밥이냐 해봤지 키읔.
네, 취사병 나와서 죄송합니다. 뭐 어쩌라고요? 기다려 봐봐요, 아저씨들.
사병이 무슨 군부심이냐. 국부심이나 부릴 줄 알지.
이거 다 쏴버리기 전에 좀 조용히 하세요. 라떼는 말이야, 공익들이 눈도 못 마주쳤어 임마. 알겠네?
총기 수입은 해봤냐? 식기세척기가 다 닦아줬겠지.
아, 총기 수입은 미국에서 해오면 돼요. 총기 수입 미국이 레전드라고? 야, 장난친 거지 새끼야. 네, 야, 총기 수입 그럼 뭐야? 총기 수입은 뭐 북한에서 해오냐? 자, 자, 총알 제대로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, 여러분들. 대한민국은 윽박이가 지킨다. 전봇대에 딱 쏴서 팅 소리 나는지 볼게요. 팅 소리. 아, 소리만 요란하고 왜 안 나가? 위험하니까 하이바 쓰라고? 알았어, 나 이게 하이바 있어. 이거 거짓말 아니고 이거 진짜 육이오 때 썼던 거예요, 이거.
원래 용도가 변기.
변기요? 근데 저는 머리가 작아서 사이즈가 너무 큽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, 내 텐트 왜 이래? 잠깐만, 내 막다. 왜 이래? 그 말뚝을 제대로 안 박아두긴 했는데 귀찮아가지고. 아, 괜찮아. 이거 헤어 감성. 어, 충분히 잘 수 있고요. 자, 이제 제대로 나간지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바로 갑니다, 여러분들. 주전자. 그분들, 주전자가 찌그러졌어.
별풍선 다섯 개 으크박.
내가 괜히 아프다고 한 게 아니란 말이야. 이거 봐. 엎드려 쏴! 아! 앉아 쏴! 아! 서서 쏴!
알겠니? 얘들아, 근데 백사로사가 뭐냐? 나 백사로사가 뭔지 까먹었거든요, 여러분들.
그냥 가서 밥이나 하면 되는 모습.
일단 총 열 발을 쏴서 맞춰야 되기 때문에 다섯 발만 들어가면 돼요. 오십 퍼센트. 자, 일단 그러면 자, 앉아싸 보여드립니다.
손 뻗으면 박스 다 캤다고.
아이, 아니 취사병이라고 놀릴 때는 언제고 미션 할 때는 왜 이렇게 빡세게 굴어? 아, 취사병 에티켓 좀 줄 때 줄 줄 알아야지 그냥. 자, 자, 열 발 중에 다섯 발 가면 됩니다, 여러분들.
내가 오십 미터 뒤에서 소변 조준 사격으로도 윽박보단 잘 맞추겠다. 엄살은.
닥쳐주세요. 자, 일단 갑니다.
깡통 몇 개 준비해서 하는 게 더 믿음이 갈 것 같다.
내가 팬분들한테 인정받을게요. 알았습니다. 자, 일단 캔 올렸고. 근데 이게 총 맞은다고 쓰러질까? 일단 쓰러지는지 먼저 볼게요.
별풍선 다섯 개 으크박.
어, 아, 바람! 자, 모래를 조금만 채울게요. 잠깐만요. 어, 어, 다섯 개 좋습니다. 자, 일단 쓰러지는지 봅니다. 씨발! 맞았고, 맞았고, 안 맞았다고? 너네가 잘 못 본 거야. 내가 가까이 가서 보여줄게. 성공. 자, 일단 열 발 중에 열 발 다 꽂힌 거 보여드립니다, 여러분들. 자, 보세요. 여기 한 발, 여기 한 발. 어? 아, 왜 얘 안 맞았냐? 잠깐만요. <laughs> 자, 이제 팬분들 좋아요. 이제 뭐, 뭐 명령 내려주실 분 있습니까, 여러분들? 밥이나 하러 가라고? 자, 이제 그러면 손 야무지게 닦고 요리 바로 합니다. 물만 떠올게요. 자, 일단 요리해볼게요. 일단 오늘의 메뉴, 소세지 야채볶음과 제육볶음과 바로 계란국. 내가 방송만 아니잖아? 그러면 이거 십 분 안에 만들어요. 진짜 방송만 아니면.
졸라 꼴배기 싫어서 그러는데 연장통 있나요?
없었어. 일단 재료는 많지만 들어가는 거는 정말 간단한 요리. 저는 일단 첫 번째 요리로는 음, 너네는 이거나 먹어라. 이것도 피망이니까.
형, 근데 그거 파프리카 아니야?
야, 파프리카 아니냐고? 야, 피망이 한국말이고 파프리카가 영어야. 진짜 이거 소세지 야채볶음 나 진짜 일 분 만에 만들어요. 잘 봐요. 일단은 물 넣고 케찹을 넣고, 그 다음에 요 피망, 자, 반갈 때리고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오, 마지막으로 케찹.
자, 이제 보세요 여러분들.
선생님 일 분 지났는데요.
뭐 어쩌라고요? 바람이 이거 왜 자꾸 와? 아, 승질나네 진짜. 아, 진작 이렇게 할걸.
윽박아 근데 젓가락 있냐?
아, 야, 왜, 아니 여러분들 잠깐만, 좀 앞에 먼지 너무 날리는데? 여기 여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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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캠핑. 이래서 캠핑은 하지 마세요. 잠깐만, 하나 먹어볼게요. 다 됐는지 안 됐는지. 어떤 완성. 여러분이 군대 가시면 이거를 드십니다.
저거 군대에서 너무 조금 줍니다.
야, 취사병 앞에서 배식 조그만 다 하지 마라. 정량을 주는 거야, 엄마. 위에 사령관님이 하달해가지고 정량 딱. 물론 취사병은 한 여섯 개 먹을 거 취사병이 한 이십, 이십 개 먹지만 꼬우면 취사병 하던가. 어, 일단은 이제 어, 제육볶음에 고기 들어갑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이제 물 넣고 고기 넣고 끓여줍니다. 자, 일단 됐고, 어, 요거 이제 요거 물 있죠? 버려요 이제. 청양고추, 대파, 양파는 그냥 깍둑깍둑이요. 너무 많이 넣네 씨부레. 잠깐만. 어, 벌써 시뻘개지잖아. 이게 제육볶음이야. 야, 여기다가 오징어 들어가면 오삼불고기 아니야. 팽이버섯 넣어줄게요. 거의 다 됐으니까 이제 팽이버섯. 내가 이거로 몇 명을 먹여 살렸는데. 그냥 제육볶음이다. 어, 누가 먹어도 제육볶음이다. 색깔 그냥 개, 개쌉 대박이고. 자, 이렇게 들어가고. 어, 아, 너무 많이 했어. 아이씨, 너무 많이 했어. 완성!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쏘야는 백 점 만점에 진짜 백 점. 아, 와, 이거는 어떻게 이제 제육볶음이죠. 얘도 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. 와, 끝맛이 맵다. 일단 매콤하게 잘 됐어요. 아, 이거는 계란찜인데? 아니, 계란 국을 했더니 왜 찜이 나오냐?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와, 아, 뜨거워서 그래. 어. 와, 사실 존나 달아. 오늘은 좀 일찍 자려고요. 아...
윽박이 방송 재밌게 본다. 그런 의미로 술 사온다. 일 분 준다 실시.
예, 알겠습니다. One, two, one, two, 잘해봐. 아, 사나이로, 아, 태어나서, 아, 달리고 달린다. 알, 알. 네, 감사합니다. 예.
별풍선 천개 eugbak. 자 카페까지 전력 질주 기역 기역.
야씨, 야씨.
아, 아, 다리. 형님, 잠깐만요.
취사병이라 이해해준다.
아.
별풍선 천 개 eugbak.
어, 뭐야.
안되겠다, 맥주 사러 다시 가자.
예? 어, 자기야. 어, 내 전 여친. 야, 잘 지냈냐? 그래, 나 이러고 살아. 너 잘 지냈어? 너 눈 감아. 가. 아, 긴장하십시오. 윽박이 이거 원샷 때리면 되님.
편의점 다시 갈래.
예? 형님, 진, 형님, 진짜 죄송합니다.